네, 오늘 대림절 둘째 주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의 말씀을 통해서요, 함께 묵상할 말씀, 묵상할 포인트는요, 기쁨입니다. 기쁨. 기쁨과 그리고 복음의 일입니다. 복음의 일. 어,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기쁨과 복음의 일을 함께 어, 생각해 보면서요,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교회가 이제 어떤, 어떻게 복음의 일을 해 나아갈 것인지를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언제가 가장 기쁘십니까? 여러분, 지금 기쁘세요, 혹시? 기쁘십니까? 얼굴이 잘 안 기뻐 보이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기쁘신가요? 제가 네이버 국어사전에 찾아보니까요, 기쁨이라는 게요, 이런 거라고 합니다. 욕구가 충족되었을 때 흐뭇하고 흡족한 마음이나 느낌이요, 기쁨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바울 서신 빌립보서의 말씀은요, 소위 말해 기쁨의 서신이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이요, 빌립보 성도들에게요, 이 편지를 보내면서요, 빌립보서가 총 사 장밖에 되지 않거든요. 이 사 장에서요, 이 기쁨이라는 말을 제가 찾아보니까 열여섯 번이나 기쁨이라는 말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이 바울의, 바울의 입장, 바울의 상황을 좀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요, 바울은 그리 기쁨이 넘치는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바울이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요, 로마로 체포되어서 압송되어서 지금 로마의 감옥에 머물면서요, 이 소위 옥중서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바울은요, 죄인 신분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편지 안에요, 기쁨이라는 말이요, 열여섯 번이나 등장을 한다는 것이 좀 참 의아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 노래 가사나 뭐 시, 뭐 이런 것들, 편지 이런 것들 보면요, 자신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주보에요, 어, 크리스마스 카드를 한 장씩 노란색을 끼워드렸는데요, 그냥 이제 맛보기로 하나 넣어드렸고, 좀 많이 만들어서 이제 성탄절 전에 우리 전도하시라고 이제 그래서 그러니까 성탄절 카드를 제가 넣어드렸습니다. 근데 그 안에 제가 쓴 글을 보면요, 누구의 마음이 담겨 있을까요? 제가 보낸 거니까 저의 감정이나 저의 마음이 담겨 있겠죠, 그 안에. 그래서 이 편지나 글이나 어떤 이 노래 가사에는요, 자신의 마음이 담겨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요, 위러브라는 찬양팀이 있어요. 아주 유명한 찬양팀인데요, 여기에 박은총 대표라는 분이 예, 대표로 계십니다. 저랑 신대원 동기예요. 동기인데 친하진 않습니다. <laughs> 제가 이분을 알아도 이분이 너무 유명해서 저도 이분을 알지만 이분은 아마 저를 모를 거예요. 제가 이분 그냥 얼굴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요, 그 기독교 프로에 나와서 인터뷰하는 거를 제가 봤습니다. 근데 이, 이분이 이제 노래를 만들고 작사를 하고 작곡을 하고 곡을 만들 때 영감이 온다라고 하잖아요. 노래를 만드는 사람들을 보면. 그런데 이 위러브의 찬양팀의 곡을 보면요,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두운 밤, 어두운 밤 다 지나가고 뭐 이런 가사들이 있어요. 그리고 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당시 이 곡을 쓸 때요, 이분이 인터뷰를 하신 거 보니까 자기가 이 노래를 쓸 때 자기의 마음이 어두운 밤 이었다라는 거예요. 자꾸 어두운 마음, 어두운 생각, 밤과 같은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노래를 만드니까 가사에 어두운 밤, 밤 이런 가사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마음이 다 투영해서 이 곡을 만들었던 것이죠. 근데 바울도 이처럼요, 자신이 세웠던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쓸, 때, 쓸 때요, 분명 지금 감옥에 들어가서 죄인 신분에 있지만 바울 마음속에는 기쁨이라는 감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편지를 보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죄인 신분에서 이 기쁘다라는 거, 기쁨이라는 거 절대 나올 수 없는 그런 감정이었잖아요. 바울이 왜 그런 감정을 어, 가지고 있었는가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면 어, 바울 서신을 잘, 빌립보서를 잘 읽어보면 바울의 마음을 좀 알 수 있습니다. 이 빌립보서는요, 바울의 지극히 개인적인 편지입니다. 오늘 바울이 일 장에서요, 일 장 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너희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하는, 그 뒤에 이유가 나오는데요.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기쁘다라는 거예요.
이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항상 기쁨으로 간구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했냐? 이 빌립보 성도들이 기쁨으로 복음의 일을 감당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기쁨, 바울의 기쁨을 따라서요, 이 대림절 둘째 주에 우리가 기뻐해야 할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위한 일이 뭘까요? 복음을 위한 일. 복음을 위한 일. 우리가 제가 설교를 쓰면서 생각해보니까요, 이 복음을 위한 일 생각해보니까 뭔가 거창한 것 같아요. 복음을 위한 일이라고 한다면 그냥 복음 전파를 위해서 선교사 되고 목사 되고 뭐 사역자 돼서 복음 전하는 것, 그런 것만 꼭 복음을 위한 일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 성도들이 했던 복음의 일, 이 무엇일까? 오늘 오 절 육 절 말씀 보시면요, 우리 오 절 육 절을 다시 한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아멘. 오 절 육 절 말씀 보시면요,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는 빌립보 성도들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는 빌립보 성도들의 그 복음을 위한 일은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작하신 일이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위한 일은 곧 주님께서 행하시는 착한 일이 바로 복음을 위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좀 더 제가 해석해보자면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착한 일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즉 하나님의 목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는 삶이다라는 거예요. 성도들의 삶이요, 하나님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곧 어떤 일이에요? 복음을 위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착한 일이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의 말을요, 우리가 오늘 제대로 다 이해한다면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변혁이, 변혁이 옵니다. 이 변혁이라는 말을 제가 찾아보니까요, 이런 말이에요. 급격하게 바꾸어 아주 달라지게 함. 이런 뜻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변혁이 온다라는 거예요. 이제까지 우리가 복음을 위한 일, 다시 말해 신앙인의 삶이라는 것이 주일 성수하고 예배 잘 드리고 말씀 잘 듣고 교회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인 줄 알았는데 바울의 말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이 말하는 이 복음을 위한 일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시작하신 착한 일은요, 우리의 일상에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닮아가는 것이 복음을 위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얼마나 닮으셨나요? 예수님 얼마나 닮으셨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여러 모습들이 있는데 그런 예수님의 모습들 중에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런 모습들 중에서 한 가지라도 그 모습이 나오십니까? 우리가 그것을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요, 오늘 진일이가 못 왔는데 청년부 사역을 한 사 년 정도 한 교회에서 했습니다. 했는데 그 교회를 이제 제가 사임하고 이제 마지막 날이 돼서 이제 청년들하고 같이 뭐 회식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위로의 시간을 가졌어요. 그런데 그때 교회 청년들이요, 마지막에 제 얼굴 모양을 이렇게 본따가지고 케이크도 만들어주고 선물하고 편지를 써서 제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편지를 받고 집에 와서 편지를 하나 둘 읽어보는데 한 청년의 편지를 보면서 참 많은 감정이 교차했어요. 근데 우리 진일이 편지는 아니었어요. <laughs> 네. 정확하게 제가 기억이 나지 않는데 약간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전도사님, 그동안 청년부를 잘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멘트겠죠? <laughs> 좋은 멘트겠죠? 네, 그 청년이요, 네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청년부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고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글이 써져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한 문장이 있었어요. 이 문장이 저를 정말 많이 불편하게도 했고 정말 많이 이렇게 감정을 많이 일으켰어요. 어떤 문장이냐면, 마치 예수님과 같습니다. 이런, 이런 말이 써져 있는 거예요.
근데요, 저는 이 청년들에게 한 게 없습니다. 이 청년들한테요, 한 게 없고, 그냥 뭐 했냐면 매주 청년들하고 그냥 주일날 성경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앞에 가서 커피 마시고 밥, 밥 먹고 농담하고 조금 많이 했던 건 뭐냐면 교회 욕했던 거예요. 청년들하고 같이 교회를 조금 욕했습니다. 전도사로. 예. 근데요, 제가 그 교회 처음 부임해서 시작했던 게 뭐냐면요, 제가 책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 책, 이 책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착각 스물다섯 가지. 청년들하고 무슨 얘기를 먼저 해야 될까? 얘네들한테 예수 믿으라고 복음 전한다고 마음도 안 열린 아이들한테 가서 매주 복음을 전한다고 해도 듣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착각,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착각을 하고 있는지 신앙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돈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삶에 대해서 스물다섯 가지 나와 있습니다. 이따가 한번 보시면 엄, 아이고, 엄청 열심히 공부하고 <laughs> 나눴습니다. 안에 보시면. 근데요, 제가 저 책을 가지고 오전 예배 마치고 점심 먹고 한 두 시간쯤 청년들하고 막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교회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교회 본질을 놓고 막 토론을 했죠. 그 신앙생활의 오해들을 놓고 자기 생각들을 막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청년들 놓고. 저희 안에요, 바른 신앙이 조금씩 세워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애들이 이런 말을, 뭐 교회에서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신앙생활들 십일조 꼭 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 이야기하면 애들 십일조 안 할 것 같죠. 꼭 그렇게 하지 않을 것 같죠. 그런데 그걸 먼저 짚어주고 우리가 왜 하나님께 헌금해야 하는지 십일조 해야 하는지를 다시 다시 정립하니까 아이들이 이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십일조를 하게 되는 거예요. 바른 신앙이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때와 일 년 동안 매주 주일 저녁에 두 시간씩이요, 줌으로, 인터넷 줌으로요, 성경 공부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변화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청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낸 게 전부입니다. 근데 그 청년한테는 그 모습이 그냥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비춰졌다라는 거죠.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요, 그래서 제가 잘났다, 신앙이 좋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 우리 이웃들, 가족들, 형제들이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 때, 우리의 모습을 볼 때요, 우리가 주일 성수하는 거, 주일 빠지지 않는 거, 새벽 기도 매일 하는 거, 교회 장로님, 권사님 직분, 이런 직분으로 교회 섬기는 것, 헌금 꼬박꼬박 하는 것, 이런 것도요, 우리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 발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래 수학학원 애들이요, 제가 백날 예배 시간에 수요 예배, 새벽 예배, 주일 예배 때 그때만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제 모습, 목사의 모습을 보고요, 걔네들이 예수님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아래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사장님이요, 센스 미용실 원장님이요, 우리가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고 하는 그런 모습 보고요, 예수님 볼 수 있을까요? 예수님 볼 수 없습니다. 그냥 그분들, 우리 저희를 볼 때, 아, 그냥 기독교 생활하는, 종교 생활하는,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인가 보다 라고 그렇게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날 잡아서요, 그냥 우리 밑에 수학학원 애들한테 피자 한 세 판 사가지고 그냥 주중에만 갖다 주려고 해요. 그냥 교회에서 계속 복음 전한다고 전, 전도 이게 아니라 그냥 위에 사는, 위에서 목, 목회하는 목사 아저씨, 사십, 사십 살 먹은 아저씨가 아무것도 우리가 해준 거 없는데 왜 우리한테 피자를 주지? 왜 이런 거 갖다 주지? 하면서 얘네들이 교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말하는 이 복음을 위한 일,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착한 일은요, 우리 일상에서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 나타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교회에서 안 착한 사람 어디 있습니까? 남 배려 안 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다 선한 사람이고 다 서로서로 잘 도와가며 섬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밖에 나가보세요, 여러분. 저만 해도 그래요. 저만 해도. 예전에 제가 참 부끄러운 이, 이 이야기지만 저희 사는 집에 제가 목사라는 거 숨기고 살려고 거기다 교회 명패도 안 붙여놓고 살 때도 있었어요. 왜냐면 그 교회 명패 붙여놓고 애들 막 뛰어다니고 시끄럽게 하고 막 지저분하게 하고 쓰레기 막 갖다 버리고 그러면 목사 <laughs> 욕먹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예 교회 안 다니는 것처럼 그렇게 하고 살았던 거예요. 예, 그런 부끄러운 모습들이 있다라는 거죠. 이 결판은 교회 밖 세상에서 나는 겁니다. 교회 밖 세상에서 우리가 예수님 닮아 살아간다면요, 세상에서 꼭 필요한 소금이 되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으면요, 그냥 쓸데없이 밟히는 소금 되는 거예요. 교회 밖에서 우리가 세상 예수님 닮아 살아가지 않는다면요, 등경 아래에서 세상을 환하게 비추지 못하고 그냥 꺼지는 등불이 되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요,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이 땅에 왜 오셨나요? 신약성경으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보시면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도 섬김을 받으러 인자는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왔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우리 다 알잖아요. 예수님의 생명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시까지 우리를 섬기러 오셨다라는 거예요. 섬기러. 바울 역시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혀있는 그 시간에도 이 빌립보 성도들을 기쁨으로 섬기기를 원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시간에요, 진짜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께 권면 드립니다. 여러분들, 교회를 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섬기지 마세요. 교회 자체가 우상이 될 수도 있어요. 성경 자체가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 한국교회는요, 교회 우상주의에 너무 많이 빠져 있습니다. 교회 가면 병 낫고, 교회 가면 축복받고, 교회 가면 모든 것들이 해결된다라는 어떤 그런 착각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교회가 당연히 귀한 공동체임에 맞습니다. 맞는데요, 교회를 섬기지 마시고 교회가 고백하는 하나님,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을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 안에 머물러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요, 신앙적인 생활로, 신앙생활로 우리의 욕구 채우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교회 생활로요, 여러분 만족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배 드리고 기도했으면요, 우리 세상에서 더 오래 살아가잖아요. 오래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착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설교가 좀 이상하죠, 여러분. 목사가 돼서 왜 교회 섬기지 말라고 하냐? 왜 교회에 머물러 있지 말라고 하냐? 목사 잘못 청빙했다. 이런 생각 드시죠? 여러분, 아닙니다. 왜 목사가 돼서 교회 섬기지 말라, 교회 생활로 만족하지 마라, 교회 안에 머물러 있지 마라 이렇게 말하냐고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요즘에 뉴스 보면서 너무 괴롭습니다. 여러 가지 말들이 많잖아요. 제가 오늘 설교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했어요. 야, 이건 내가 설교하면 탄핵감이다 이거. 네. 어, 탄핵감이다. 어? 국회에서 <laughs> 탄핵 소추안이 결의될 거다. 그런데요, 주일날 빠지지 말고 교회 나오셔야죠, 여러분. 수요 예배, 새벽 기도에 꼬박꼬박 나오셔야죠. 왜요? 왜 나오셔야 돼요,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왜 나와야 될까요? 주일날 교회 사람들이 바글바글 해야지 좋은 교회 같잖아요. 부흥하는 교회 같잖아요. 주일날 나와야지 헌금 주지 않잖아요. 목사들 이런 얘기 할 수 없습니다. 교회 나오라고, 교회 나오지 말라 얘기 못해요. 주일, 수요, 금요, 새벽 교회에서 계속 모임, 예배 모임 만들어서 성도들 소위 말해 빡세게 교회 생활 굴려야지 교회가 돌아가잖아요. 경로잔치, 부부학교, 바자회 뭐 이런 것들 해야지 뭔가 하는 교회 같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다 아시잖아요, 성도님들. 성도님들도 그렇고 목회자들도 그렇고 다 곪아 터져 있습니다. 다 곪아 터졌어요. 말 안 하고 다 곪아 터지면서 그거 신앙의 이름으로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와서요, 정말 열심히 하려고 이것저것 많이 시도하는데요. 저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매 순간 기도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부터 잘 때까지 교회 생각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여기 보내셨으니까. 여기로 하나님 보내셨으니까. 근데요, 제가 우리 교회 간다고 하니까요, 한 열 명 정도에서 여덟 명 정도 친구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개척교회니까 성도들 얼마 없고 가서 시간 많을 거야. 시간 많으니까 예배, 공부 예배 잘 섬기면서 시간 많을 때 공부 더해서 한 삼 년, 사 년 있다가 어떻게 하라고 할까요? 한 삼, 삼 년, 사 년 있다가 다른 교회, 더 큰 교회, 좋은 교회 청빙받아 가라. 열 명 중 여덟 명이 그렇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 목사들이에요, 목사들. 근데요, 제가 우리 교회 처음 왔을 때 저는 그런 생각하고 오지 않았습니다. 제 거 다 포기하고 이 교회 올 때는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 은퇴한다 생각하고 지금 우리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교회 소개 영상 블로그 이런 거 만들어서 교회 홍보하, 홍보하고 있는데 제가 인터넷에서 궁금해서 의정부 교회 추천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봤습니다. 근데 요즘 사람들 다 그렇게 해서 교회를 찾아갑니다. 근데 다 사람들이 글 쓰고 물어보고 대답하고 하는 거예요. 그런 정보들 여러분들 치과 하나 갈 때도 물어보고 가잖아요. 리뷰 보고. 인터넷에 맘카페 알죠? 맘카페. 맘카페가 움직이면요, 대한민국 헌법도 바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맘카페가요, 그렇게 영향력이 있어요. 근데 의정부 교회 추천해주세요 하면 다 맘카페 <laughs> 그들이에요. 어디 교회 추천해주세요. 어디 교회 좋습니다. 어디 가보세요. 이런 거예요. 근데 어디 교회 추천하는지 아십니까? 제가 정리를 했어요. 네 가지로. 유, 유치 유아부 프로그램 잘 된 교회 추천해주세요. 제일 많아요, 이게. 아이들을 위한 거. 작은 교회 말고 규모가 좀 있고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교회 추천해주세요. 어느 동에 사는데, 뭐 충북동에 사는데 차량 운행 가-, 가능한 교회 추천해주세요. 근데 마지막 제가 이 말 듣고 많이 낙심했습니다. 개척교회 말고, 이건 인터넷에 찾아봐서 있는 거예요. 개척교회 말고 봉사 안 해도 되는 큰 교회 추천해주세요. 이렇게 물어본다니까 사람들이요. 개척교회는 말고가 됐어요. 말고. 이 말고라는 말이 뭡니까? 제외죠, 제외. 개척교회는 제외라는 거예요. 의정부에서 교회 선택할 때요, 정말 안타깝게도요, 우리 새벽 큰빛교회 제외입니다. 제외. 어떻게 느껴지세요? 여기 교회가 제외예요. 제외. 말고입니다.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 기도가 부족할까요? 이제까지 기도 안 해서 우리 교회가 부흥 안 했나요? 아닌 것 같아요. 평생 다섯 명, 열 명 목회하시고 은퇴하신 목사님들 계시죠? 그 목사님들이 평생 기도 안 해서 그렇게 목회하시다가 은퇴하셨을까요? 저는 그 목사님들 누구보다 열심히 기도하셨을 거라 확신합니다. 얼마 전에요, 우리 강북로에 그 카톡방에 올라왔는데요, 어느 교회 사택이 불이 났대요. 불. 사택이 불이 나서 다 타고 막 이렇게 된 거예요. 그 교회 목사님이, 사모님이 기도 안 해서, 기도 안 해서 불 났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이 지금 많이 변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변했다고 우리가 교회 본질을 놓자라는 말이 아닙니다. 제가 특정인을 거론해서 좀 죄송한데요, 이것도 뭐 하나님의 뜻 같아서 제가 어제 설교 추가했습니다. 제가 어제요, 오늘 찬양 예배 하니까 자영이한테 카톡을 했어요. 내일 아버지가, 아버지가 <laughs> 피자 쏘신대. 어, 내일 교회 같이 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자영이가 연락이 왔어요. 일 분 만에 연락이 왔어요. 크크크크크크크. 크리스마스에는 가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아시겠지만 제가 믿음도 체력도 없어서요. 이렇게 왔어요. 자영이한테. 그래도 매번 마음 써주시고 연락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 자영이가 믿음 없을까요? 믿음 없어서 교회 안 나오는 걸까요? 아닙니다. 믿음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믿음 있는 사람이요, 자기가 믿음 없으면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제가 여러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진짜 믿음 있다라고 말하는 성도님들, 목사님들 만나봤거든요. 진짜 믿음 있다고 말하는 사람은요, 믿음 없을 때가 많아요. 자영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냈습니다. 자영아, 종교생활하고 믿음은 꼭 비례하지 않아. 이렇게 보냈습니다. 삶에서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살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영이한테. 저는 자영이가 분명 학교에서 지금 힘들잖아요. 근무할 때. 근무하면서 분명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살려고 노력할 거예요. 저 그렇게 믿습니다. 근데 이 시대에 많은 성도님들이요, 목사님들이요, 삶과 교회, 종교생활과 일, 우리의 그 일상생활에 괴리를 많이 느낀다는 거예요. 괴리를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는요, 교회 생활, 종교 생활을 줄여야 한다는 거예요. 이거 줄이고 이제 우리는 삶의 영역으로 나아갈 때가 됐습니다. 한국교회 충분히 열심히 종교 생활해서 한국교회 이만큼 부흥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뭐예요? 탈진이에요. 탈진. 교회는 이만큼 성장했는데 목사들, 성도님들 다 탈진했습니다. 우리 여러분 세대들 다 탈진하셨잖아요. 성도님들, 어른들이 탈진하니까 우리 자녀들 어떻게 돼요?
교회 안 다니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 보니까 어렵게 신앙생활 하는 것 같고 그냥 억지로 신앙생활 하는 것 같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데 내가 교회 다녀서 뭐해. 그런 마음 들, 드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여러분들 주변에도 많이 계실 거예요. 교회 봉사하고 교회 섬기시다가 지쳐가지고 교회 안 나가시는 성도님들 많이 계시, 계시잖아요. 그런 성도님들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교회가 그런 성도님들 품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개척교회 말고 개척교회 없다니까요. 교회 섬기시다가 지친 성도님들 우리 교회에 와서 심플하게 그냥 막 섬기를 하지 않고 그냥 예배 드리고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 예수님 만나고 그런 목적으로 나아가야지 그런 성도님들 우리의 교회에 그 목적을 가지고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우리 교회 지켜주셔서 이런 똑같은 모습으로 교회로 가면 우리 교회 문 안 닫을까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 교회 문 안 닫을까요? 아닙니다. 개척교회가 삼백 개 세워지면요, 삼 년 지나면 두세 개 남고 다 없어진다고요. 현실입니다. 하나님이 안 지켜주셔서 문 닫았을까요? 그 교회들? 얼마 전에 우리 권사님도 교회 뭐 문 닫아가지고 이제 우리 교회로 오셨다고 하시는데, 어느 대형 교회는요, 벌떼처럼 특별 새벽 기도회 하고 세상으로부터 욕 많이 먹습니다. 아들한테 교회 물려주고요, 교회 공교회성 다 잃어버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받아요. 가까운 교회도 있잖아요, 우리. 우리 이제는 교회 종교생활 줄이고 세상, 세상 가운데 들어가서 세상의 영성으로 살아갈 줄 믿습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일터에서요, 진짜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요, 어떤 분들은 그래, 다음 주부터 나 교회 안 나와야지, 수요 예배? 에이, 뭐 중요하지 않, 그냥 내가 세상에서 예수님 닮고 살아갈, 이게 아니잖아요. 교회를 위해서 내가 평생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했는데 정작 세상 가운데요, 예수님의 닮은 모습 하나도 못 보여주고 그렇게 주님 앞에 선다면요, 주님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그 말씀 우리에게 또 하실지도 모릅니다. 우리 마지막 말씀인데요, 우리 말씀은 한번 같이 한번 읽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주님 말씀입니다. 예수님 말씀이에요. 우리가 열매로 주님을 드러내고 살아야 하는데 귀신 쫓는 일, 선지자 노릇하며 말씀 전하는 일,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한 일, 이런 거 하느라고 예수님 바라보지 못하고 정작 주님께 가지 못한 사람들에게 나 너희를 알지 못한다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종교생활, 교회생활, 신앙생활이라는 이름으로요, 우리의 신앙의 욕구 채우기보다는요, 세상 가운데 오늘 바울이 말하는 그 기쁨, 복음을 위한 일, 그 일 하시면서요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어, 찬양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반주 하나 해주시면요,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요, 우리 새벽 큰빛교회 여러 사람들이 매력 있어 하는 교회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런데요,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서 주님 만나고 예수님 만나려면요, 지금 교회에서 하는 방식과 백팔십 도 다른 방식으로 나아가야 돼요. 그래야지 상처받고 힘들어하고 주님 떠난 영혼들이요, 다시 그 교회에 찾아가지 않습니다. 또 거기 가면 또 상처받고 또 나와요. 우리 교회가 그런 성도님들을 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그렇게 바뀌어야 돼요. 우리 신앙이 그렇게 뒤집어야지 이천이십오 년 한 성도님이라도 우리 교회에 나와서 위로받고 등록하고 하나님 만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할 때요, 우리의 종교생활, 교회생활, 신앙생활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신앙 욕구 채우기보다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게 하셔서 교회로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성도들, 자녀들, 우리의 모습으로 행실로 하나님께 인도하는 삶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